아니요, 바로 아니고.
지금 들어갈게요.
이쪽으로, 바로 오른쪽, 오른쪽.
캐릭터 직업이 뭐 있어요?
은월이요.
아, 은월 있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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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지금 6이요.
분원 했어요? 분원?
분홍했는데?
안 죽었네.
넘어간다, 넘어간다.
또,
오케이 했네.
뭐야? 분원이 안 보였나봐.
59분 3초 입장.
아, 메시지 또 전화 왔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또 뭐야? 아니, 씨.
올 거예요, 이제.
아, 오픈 게이트 타자마자 감자 맞았다.
피하시면서 포지셔닝 할게요.
중앙.
나 왜 내 거 할 때만 포탈 탈 때마다 감자 쳐맞지?
다음 건너 38초.
지게.
물소님 해도 빠지면 바로바로 말씀해주세요.
네, 해도가 없는 것 같아요.
해도 없다고요?
네.
네, meteor 와요, 지금.
저 그냥 왼쪽 구석에 죽어있어.
오케이, 오케이.
10초 뒤에 권능 준비할게요. 자리 잡으세요.
왼쪽. 해도 들어갔어요.
이번에 meteor 떨어질 수도 있어요.
어차피 권능 끝나고 15초 동안은 meteor 안 와요.
오케이, 오케이.
와, 그건 처음 알았다.
2페만 그래요, 2페만.
아하.
3페는 바로 오는데 2페는 겹치면 15초 동안 안 와요. 오, 좋아.
권능 10초. 자리 잡으세요, 이제. 26초, 26초.
왼쪽.
개빠르네. 아직 그 진호도 끝나지도 않았어.
meteor.
됐다, 됐다.
어,
어, 뭐야. 마지막에 무슨 죽으신 건가?
하이드. 프리저 못 썼는데?
어? 까비.
대박이네.
먹자 캐리어 괜찮아.
40초 지상.
아, 뭐야. 바로 가나요?
바로, 바로 갑시다. 씨, 아파요. 아픕니다.
밀격을 왜 안 써?
55초 meteor.
발차기를 깔리고 뻔했어.
아, 전분 안 켰다, 생각해보니까.
빠르네.
이거,
권능 35초.
어? 아니, 소원 결계를 썼는데 왜 저주가 걸리죠?
빙.
Meteor 바로 와요. Meteor 바로 와요, 이제. Meteor.
마나가 없어요. 마나가 없어서 fountain이 안 깔려요. 네.
아, 씨. 실수했다. 방심했구만. 오, 뭐야.
아씨, 마나 없어.
<laughs> 마나가 없대.
49초 meteor.
너무 안쪽인데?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meteor 와요. 권능 26초.
아야.
레이저 살벌하다. Meteor 바로 와요. Meteor 와요, 이제. 12초 meteor. 12초 meteor.
강화 레이저. 아, 좀.
권능 19초. Meteor 37초.
아, 좀 더 빼야 돼, 좀 더, 뭔 유지요. <laughs> 더 빼야지.
지금
Meteor 와요, 이제. 2초 밀렸네.
어, 됐다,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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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저도 극딜 돼요.
권능
아,
19초요.
와, 뭐야, 이게. 열받네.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섭게 같은데?
바로 그거 가자, 극딜.
Meteor 59초.
전?
Meteor 59초. Meteor 와요, 이제.
다음 거 권능 직전 meteor예요. 권능 12초고 meteor 21초.
아, 오늘 되게 정신.
와, 전탄 맥댐 뜬다.
Meteor 옵니다, 이제. 21초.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밀리지?
권능 12초. 이제 와요.
뛰었는데 이 정도야? 해방의 힘이 엄청나구만. 난 바로 들어갈게.
나 그냥 나도 한번 기다릴 필요 없구나.
40. 다음 권능 40초. 다음 권능 4초. 왜 이렇게 빠르냐?
어우, 위험했다.
<coughs>
아니, 제발.
권능 35.
권능 4초.
어,
권능 31초.
극딜 가자.
감시.
아우, 진짜.
권능 58초.
다섯.
권능 와요, 이제.
오, 나 죽겠다.
와, 방금 폭발 뭐야.
권능 25초.
아, 잠깐만. 아, 너. 아, 씨, 의지가 없었네. 슬로우에 뒤졌다. 속성 바꿀 걸 그랬나?
아, 쟤네 무기가 개사기인 게 자동 회복 없어도 돼, 이제.
권능 43초. 43초 권능.
전 그냥, 전 레투다 때문에 그냥 극딜 때마다 쓰고 다녀, 아이온을.
난 한 번 썼다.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왜 이렇게 빠르냐.
우리 지난달보다 빨리 먹자 한 명. 먹자 한 명도 없어.
권능 18초.
아, 나 진짜. 아니, 제발 좀.
어씨, 죽을 뻔했다. 아, 정말 또 위험해.
권능 46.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버티기만 해요. 30초. 30초 어차피 끝나니까. 안전하게.
권능 4초.
오.
왜 이리 빨라? 끝나겠다.
끝.
아, 19분 걸렸어. <laughs>
아니, 이게 격수 한 명 없는 딜이라고?
예.
<clears throat>
와, 지금 딜이 정상이 아닌데, 이건.
너무 센데? 생각보다.
나 아직
너무 강한데요?
드랍 다 끼셨죠?
칭호도 못하는데.
저는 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좀
창세 배치 뜨냐?
오른쪽에 배지 나온다.
오른쪽 배치.
누가 웬투스 배지 뿌리는 거야?
제발. 제발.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해주방. 그럼 제가 먹을게요.
5개씩, 그, 본캐님 5개 줄 거 남겨놔야 돼요. 아니, 5개래. 그, 본캐님 말고 무스님 5개 가질 거 남겨놔야 돼요.
먹었다. 아, 저는 이렇게 거진 보스가 있나?